그래서 그거 손을 예. 잠깐 구부려 보세요. 요만큼.
자, 자 있으시면 네.
예, 자.
이걸 근접으로 지금 가리는 거 아닙니까? 보입니까?
됐지? 이렇게 됐어. 됐습니다.
아이,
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껴요. 이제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끼고, 벗었으니까 끼고. 저거 그 저건 어떻게 할까? 저거 그 가죽.
아, 가죽 선생님 혹시 뭐 여기 예.
일단은 여기다 내비둬. 어차피 나는 저거 안, 안 쓰니까.
네네네.
깜장 거 쓰는 사람 없으니까.
아니 또 쓰시는 분 있으면 해주십시오.
아니야. <laughs> 그 귀한 그, 그 사유재산인데 내가 그걸.
예. 아니 또 제가 그 생각을 해봐도 제가 가지고 가서 뭐 또 또 할 게 없습니다.
그렇지. 어차피 내비두면 나중에 또 필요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 또 내가 그쪽에서 쓰면 되니까.
네. 네.
어차피 뭐 항생하고 나하고야 연결되는 거.
이거 전 의족 가져왔고요.
예. 이제 그건 아웃시켜.
네.
예. 그리고 저거 저 스펀지 어때 뒤에 잘라줘?
아, 예, 예.
아, 뒤에 잘라줄게. 오케이.
네.
됐어. 옷 입 이제 됐어. 오케이. 됐어. 이렇게 잘 가는 사람이 거의 없어. 세 명 정도 되거든. 내 환자 중에. 이쁘게 좀 걸어. 아, 잘 걸어 진짜.
이게 막 이런 이런 것도 해보고 막 다 해봤거든요.
예, 그렇지, 그렇지. 아, 그것도 요. 그, 아, 그런 것도 막 하고.
안정감이 이게
예. 뒤로도 갔다가, 그렇지. 옳지, 옳지.
이게
예, 그래서 아마 저거, 오케이.
이게 잘 잡아주더라고요. 전에 거는 이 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짚었을 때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더 안정감 있게 잡아주더라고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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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 갔다 좀, 예. 그렇지. 마스크 올리고. 얼굴은 이거, 이거, 하, 이거 합니다. 예. 누군지 모르게. 예.
아, 얼굴 나와도 괜찮습니다.
<laughs> 아이, 워낙 상선생이야.
네.
아, 진짜 잘 걸어. 이렇게 잘 거는 사람이.
저도 그 이게 세상에 인터넷이 발전하고 나서 그 양쪽 다리가 없는 사람이 막 뛰는 모습을 보고 나서도 저, 저도 동기부여가 되게 많이 되더라고요.
그러니까.
그걸 볼 수 있다는 게.
까만 거 해니까
그쵸. 지금 의족에서는 제 환부 길이가 가- 정확하게는 가늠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거 외관상으로 볼 때는. 아,
그냥 환부가 딴 사람이 볼 때는 이건 환부가 좋은 줄을 안다고 이렇게 잘 걸으면
환부가 여기까지는 다 있, 있는 것처럼 보여요.
있는 걸로 생각한다고.
예, 예,
근데 실질적으로 속 안에 보면 내가 그만큼 밀린 거란 말이야.
그렇죠. 그렇죠.
그잖아.
이게 아직 이런 연습 안 해봤는데 이런 연습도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